꼰다냐 스님이 계셨는데요. 부처님께 이제 수행 공부 방법을 받아서 혼자서 숲속에서 정진했답니다. 혼자서 열심히 정진하면서 드디어 아라한 깨달음을 성취하고는 이 기쁜 소식을 부처님께 전해드려야 되겠다 이러면서 이제 길을 떠나는 거예요. 부처님 계신 곳으로. 그런 가는 와중에 너무 피곤하니까 한 곳에 보니까 이 넓은 바위가 있는 거예요. 그 바위에 앉아가지고 선정삼매에 들었답니다. 그때 그 전날 밤에 오백 명의 도둑이 마을을 통째로 다 훔쳤다는 거예요. 그리고는 한 도둑의 한 손에 보따리 하나씩, 훔친 물건을 보따리 하나씩 들고 막 도망을 가고 있는 길이었죠. 근데 너무 이제 밤새 도망을 오니까 너무 힘드니까, 야, 우리 좀 쉬었다 가자. 이래 보니까 넓은 바위가 있는 거라. 그래서 그 가보니까 나무 그루터기가 바위에 또 올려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도둑이 나무 그루터기인 줄 알고 그 스님 머리 위에 그 훔친 보자기를 머리에 올려놓고 또 한 도둑은 또 옆에 놓고 이렇게 오백 개를 다 싼 거예요. 그래서 스님이 이렇게 완전 덮여버린 거죠. 그리고는 이 도둑이 잠을 잔 거예요. 오백 명의 도둑이. 잠을 자고는 한 새벽쯤 돼서 이제 일어나가지고, 아, 이제 가야 되겠다 이러면서 보자기를 이렇게 탁 잡으려니까 그 속에 사람이 움직이는 거예요. 그 스님도 그때 이제 선정에서 깨어난 거죠. 그러니까 이 도둑들이 깜짝 놀라면서 귀신인 줄 알고 이제 도망을 가는 거예요. 막 도망을 가가지고 하니까 스님이, 아, 제가 자요, 괜찮다, 괜찮습니다. 저는 비구입니다. 저는 귀신이 아닙니다. 이러니까 그 도둑들이 보고는 스님께 엎드려서 절하면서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. 스님, 저희들은 스님이 귀신인 줄 알았습니다. 그리고는 우리가 벌을 받는 줄 알았는데 저희들은 실은 도적입니다. 다시는 도둑질을 안 하고 스님의 제자가 되겠습니다. 이러면서 두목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오백 명의 그 도둑들도 같이 이제 출가를 하는 거예요. 그 자리에서 스님이 이제 사미계를 이제 설해주고 그 제자들을 데리고 부처님 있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. 부처님께 이제 꼰다냐 스님과 그리고 오백 명의 제자를 데리고 인사를 시키니까 부처님이, 아, 너희 제자들이 많이 늘었구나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스님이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길을 오다가 여차여차 해가지고 이래 됐습니다. 이러니까 그 도둑한테, 그 사미한테 얘기하는 거예요. 진짜 그런 일이 있었냐 이러니까 예, 맞습니다. 그러면서 부처님께서 하시는 얘기가 백 년 동안 도둑질하는 게 무슨 이익이 있겠느냐. 단 하루를 살더라도 진리를 터득하는 게 더 좋은 일이니라. 이러시면서 이 게송을 엎은 겁니다.
지혜도 없고 자제도 없이 백 년을 사느니 지혜롭게 수행하며 단 하루를 사는 것이 더욱 값지다. 이 게송은 오백 명의 도둑, 도둑이 출가한 제자한테 읊어준 게송이에요. 고려시대 보조국사님 아시죠? 그게 보면 보조국사님께서도 백 년 탐물은 일조진이요, 삼 일 수심은 천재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 백 년 동안 모은 재물은 하루아침에 이슬이래요. 하루아침에 다 날아간다는 거죠. 그러나 삼 일 동안 닦은 이 마음의 공덕은 천년의 보배라고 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죽어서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뭐다? 예, 닦은 이 마음만, 그리고 지어놓은 선업과 악업만이 가져갈 수 있고, 아무리 밖에 재물을 수미산 높이만큼 쌓았더라도 가져갈 수가 없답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부처님 말씀을 통해 보면은 명백한 거는 보시 공덕을 짓고요, 남한테, 어려운 사람한테 베풀고, 그리고 부처님 말씀에 그리고 수행법에 의지해서 이 마음을 뒤돌아보는 거예요. 그리고 관찰하고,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마음을 깨달아 가지고 저희들이 다음 생에, 이 생에 깨달으면 더 좋고요. 예, 다음 생에 또 열심히 부처님 법을 만나서 수행 정진할 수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